잉글리시 주디스입니다. 영어 성경으로 하나님의 음성 듣기 요한복음 chapter twenty day nine. John chapter twenty verses twenty-three through twenty-five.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직독직해 하기에 앞서서 영어 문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끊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을 때 눈으로 귀로 잘 따라와 보세요. If you forgive anyone's sins, their sins are forgiven. If you do not forgive them, they are not forgiven. Now Thomas, also known as Didymus, one of the twelve, was not with the disciples when Jesus came. So the other disciples told him, "We have seen the Lord." But he said to them, "Unless I see the nail marks in his hands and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I will not believe." 어, 도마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의미를 알기, 알려면 먼저 어휘 암기해야 합니다. 어휘는 할 수 없어요. 쭉 보시면서요. 의미를 좀 한번 따져보세요. 특히나 동사 어휘 볼 적에는 과거형과 과거 분사형, 우리 보통 피피라고 부르죠. 요거를 잘 눈여겨보세요. 이렇게 불규칙하게 변하는 것들이 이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 보면은요. for만 붙었을 뿐이지 만약 give였어도 똑같죠. gave, given 이렇게 써져요. 아이고, V E N인데 E N 이렇게요. 앞에 for만 붙었을 뿐이니까 give를 알고 있다면 forgive도 알 수 있겠죠. 자, 요거 잘 챙겨서 잠깐 영상 멈추고 의미와 영어와 의미를 잘 일치시켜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설명을 들어보세요. 끊어읽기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twenty-three. If you forgive anyone's sins, forgive가 용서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너희들이 만약에 너희들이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면 their sins are forgiven. 그들의 죄가 용서될 것이다. 뒤도 볼게요. 한 번 더 부가 설명을 해주시죠. If you do not forgive them, 만약 너희가 그들을, 당연히 anyone의 sins이겠죠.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they are not forgiven. 그들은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처음에 저는 이 말씀을 읽고요. 약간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음? 이게 무슨 의미일까? 죄를 용서해서 어, 어, 죄가 없는 것처럼 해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인데 너희가 누구의 죄를 용서하면 그들의 죄가 용서된다. 너희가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그들은 용서받지 못한다. 아, 이게 무슨 얘기일까? 이걸 어떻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까? 그랬는데 제가요, 어떤 설명을 한번 보게 됐어요. 이게 진짜 용서를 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게끔 구원의 길로 인도해라. 그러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용서받게 될 거고 너희가 그들을 인도하지 않으면 그들은 결국 예수님을 모르니까 용서받지 못하게 될 것이다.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는 거다라고 하는 설명을 듣게 되었어요. 오, 깜짝 놀랐어요. 그걸 듣자마자 아, 그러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자, 그것도 한번 참고로 묵상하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무슨 말씀일까? 이렇게요. 자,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If you forgive anyone's sin, sins, 만약 너희가 누군가의 죄를 용서하면 their sins are forgiven. 그들의 죄가 용서되고 if you do not forgive them, 너희가 만약 그들을 그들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they are not forgiven. 그들은 용서받지 못한다. twenty-four. Now Thomas, 이제 도마가 이제 도마가 무슨 얘기일까요? 이제 시간이 좀 지난 거예요. 이제 요때는 뭐 그런 소리예요. 요때는 뭐 그때 말이야. 뭐 요 정도. 그래서 사실은 now는 막 크게 해석하는데 큰 문제는 없으니까 의미상 지장이 없으면 안 해도 괜찮아요. Also known as Didymus. Known as는 뭐뭐로 알려진, 또한 누구라고 알려졌죠? 그죠? 우리말 성경에는요. 디두모라고 나와 있어요. 디두모. Didymus, Didymus 이렇게 발음되거든요. 디두모라고 알려진 바로 그 도마가 요때 토마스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Thomas 이게 아니고 이 티에이치가 그냥 T로 발음이 나요. 그래서 Thomas, also, also known as Didymus, 디두모라고도 알려진 도마가 그리고 나서 다시 부가 설명해줘요. 여기다가요. One of the twelve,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인데 열두 제자 중 한 명인 디두모라고도 알려진 바로 도마가 was not with the disciples. 함께 있지 않았습니다. 제자들과. 언제냐면요. When Jesus came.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얘들아, 내 손 보고 옆구리 보고 그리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너희에게 성령을 성 너희가 성령을 받아라. 이런 얘기를 바로 앞에요. 언제 했냐면 day eight에서 했거든요. 근데 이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냐면 열두 제자 중에 도마가 없었던 거예요. 그 자리에. 자, 이제 이 도마가 어떻게 하는지 요 다음에 있거든요. 일단 이십사 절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Now Thomas, also known as Didymus.
디두모라고도 알려진 도마는 one of the twelve, 열두 제자 중 한 명인데 was not with the disciples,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When Jesus came, 예수님이 오셨을 때. twenty-five. So the other disciples told him, told him. 얼마나 신났을까요? <laughs> 좀 막 그런 마음이 들어요. 막 이 장면을 머릿속에 이렇게 떠올리는데, 야, 이 제자들이 얼마나 신났을까? 야, 너 못 봤지? 너 못 봤지? 막 이렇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막 그런 마음이 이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누굴까요? 그죠? 도마겠죠. 도마에게 말했습니다. We have seen the Lord. 우리가 주님을 보았어. 이렇게요. 우리가 주님을 보았어. Have seen이라고 써준 이유가 있겠죠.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보았고 그리고 이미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믿게 된 거예요. 우리가 본 것이 지금도 유효해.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거야. 우리가 그분을 보았고 지금도 우리는 볼 수 있어. 라고 하는 마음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We have seen the Lord. 우리가 주님을 보았어. But he said to them. 당연히 he는 도마겠죠. 도마는 그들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때 said to라고 쓴다고 이렇게 했어요. Said to. But he said to them. 도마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요 말한 거 잘 보세요. Unless I see the nail marks. 여기 unless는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 뜻이에요. 반대가 뭐죠? if예요. 뭐뭐 한다면이잖아요. 근데 unless는요, 뭐뭐 하지 않는다면, 내가 보지 않는다면 뭐를요? Nail marks, 못 자국. Nail이 못이거든요. 못 자국을 보지 않는다면 in his hands. 그는 여기에선 도마가 아니겠죠. 그쵸? 예수님이겠죠. 예수님 여기에 주님을 보았어라고 했기 때문에 이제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 주님을 보았어라고 했기 때문에 주님의 손을 손에 손 안에 있는 못자국을 보지 않는다면, 그리고 put my finger, 요거요. 전부 어디에 지금 걸리는 거냐면 unless에 걸려요. 첫 번째는 못자국, 그리고 이제 and를 붙여서 두 번, 아이고, 여기요. 일이라고 쓴다는 게 A를 써버렸네요. 첫 번째 unless에 해당되는 애가 첫 번째는요, 못자국을 보는 거. 이제 여기가 이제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뭐라고 얘기했냐면 and put my finger, 내 손가락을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이게 이제 두 번째예요. 못자국을 보지 않고는, 내 손가락을 넣어보지 않고는 어디에다가 where the nails were, 못이 있었던 그곳에, 못을 박았던, 못 박았던 그곳에 내 손가락을 놓아보지 않고는 and 그리고 이게 이제 세 번째예요. 뭐뭐 하지 않고는의 세 번째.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내 손을 그분의 옆구리, 당연히 Jesus겠죠. 그분의 옆구리, 주님의 옆구리 안에다가 쑥 집어넣어 보지 않고는 까지가 바로 여기 unless에 걸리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조건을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였죠? 그렇죠. <laughs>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못이 있었던 곳에 넣어보고 내 손을 옆구리에다가 넣어보지 않고는 I will not believe. 나 믿지 않을 거야. 나 믿지 않아. 나는 있지 너네들이 말하는 거를 믿을 수가 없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너네들이 지금 하고 있잖아. 도마가요. 이런 거예요. 약간 심술이 났다고 그래야 될까요? 이런 거 있죠. 왜 다 제자들이 봤다는데 자기만 그 자리에 없어서 못 봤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믿지 않을 거야. 난 절대 믿지 않아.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이고, 다 지웠는데 다시 살아났네요, 얘네들이. 자, 다시 싹 지우고 이제 직독직해를 해볼 텐데요. 여기에서 너무 제가 심란해서 일단 지웠고요. 여기 한 가지만 더 설명해야지 돼요. 여기 will이 있잖아요. 요거는요, 약간 고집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러니까 미래인데, 글씨가 좀 이상하네요. 고집. 미래는 미래인데 약간 고집스럽게 자기 주장을 하고 있을 때도 will을 써줘요. 그러니까 I will not believe. 나는 믿지 않을 거라고 약간 이런 느낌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So the other disciples told him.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말했습니다. We have seen the Lord. 우리가 주님을 보았어. But he said to them. 그러나 도마는 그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Unless I see the nail marks in his hands. 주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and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못이 있었던 곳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I will not believe. 난 믿지 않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요, 의미를 그려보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의미를 그린다는 건 바로 영어를 읽자마자 머릿속에 우리말처럼 떠오른다는 얘기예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리내서 함께 읽어보세요. If you forgive anyone's sins, their sins are forgiven. If you do not forgive them, they are not forgiven. Now Thomas, also, also known as Didymus, one of the twelve, was not with the disciples when Jesus came. So the other disciples told him, "We have seen the Lord." But he said to them, "Unless I see the nail marks in his hands and put my finger where the nails were and put my hand into his side, I will not believe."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나요?
저는 첫 번째는요. 이 말씀 때문에요. 아까 제가 설명하면서 이렇게 어디에서 본 적이 있다고 제가 얘기했었잖아요. 제자들에게 바로 이 말씀이 사명을 주신 것이다. 어떤 사명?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너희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아, 나는 이 정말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제가 가장 어려워하는 게 전도라고 여러 번 얘기했었어요. 아직도 못하고 있거든요. 잘, 잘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전도의 사명, 내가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이 용서받지 못하고 지옥을 간다라고 하는 마음만 가지면 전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렇죠? 자, 그걸 꼭 기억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한 가지 하고요. 요 <laughs> 도마가 한 얘기. 아, 진짜 저 이 말씀 읽으면서요. I will not believe. 내가 지금 이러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왜 기도에 응답 안 해주세요? 아, 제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아, 이거, 이거 안 해주시면 어떡해요? 저한테. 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저한테는 안 보여주세요? 이런 강박한 마음 가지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도, 요즘 조금 풀리고 있는데 얼마 전까지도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I will not believe라고 말했던 도마의 그 음성이 마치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고 있었던 것 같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진짜 바로 요 영상 찍고 나면 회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 저는요 이미 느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신 바로 그 십자가, 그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이걸 잊지 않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믿지 못해서 주님 앞에 불평불만했습니다. 이 회개의 기도를 꼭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느껴질 때까지, 그리고 직독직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영어 성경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